안녕하십니까. 서울상회 쌀집아재 정성훈입니다. 오늘은 오곡밥에 들어가는 잡곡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쌀집아재 방송을 하면서 오곡밥까지 설명, 방송할 계획은 없었는데요. 오곡밥에 대해 유튜브를 찾아보다 보니 유튜브 구독자 몇십만 명, 조회수 몇십만 명 되는 동영상에도 잡곡의 종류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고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 정도는 쌀집아재가 도움을 드리고자 특집으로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오곡밥에 들어가는 잡곡은 오곡이니까 뭐 다섯 가지 정도 들어가면 되는 거지만 저는 여덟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 중에서 취향에 따라서 골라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다 넣으시면 더 좋고요. 먼저 찹쌀이 들어가고요. 다음은 흑미, 에, 수수쌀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 어, 서리태, 그러니까 콩 종류가 한 가지 들어가는데 예전에는 청태, 겉서리태 등 그러니까 겉색이 파란 콩을 주로 사용했는데 요즘은 재배를 잘 하지 않다 보니까 쉽게 구할 수 있는 서리태를 주로 사용합니다. 자, 그럼 여기부터가 중요한데요. 팥이 들어가는데요. 주로 팥하면 붉은 팥을 생각하시는데 오곡밥에 어울리는 팥은 붉은 팥보다는 거두라고 하는 재색이 나는 팥이 어울리거든요. 자, 바로 요겁니다. 요즘 재팥을 구하기 어렵다 보니 그냥 팥하면 붉은 팥을 쓰시는 거지, 생활의 달인을 봐도 은등식당에 사용하는 팥앙금을 보면 적두와 거두를 섞어 쓰시는 비법을 가지신 분들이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잘 모르고 계시는 종류인데, 자, 요것이 기장이고요. 자, 요것이 조, 차조, 좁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것이 파란빛이 도는 청차조이고 노란빛이 도는 노랑차도 있지만 알 크기도 다르고 맛도 다른 완전히 다른 품종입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께서 모르고 방송을 하시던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장은 기장이고 조는 좁쌀입니다. 서숙이라고도 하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잡곡에 대해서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누구한테? 쌀집 아재한테. 네이버 검색창에서 쌀 잡곡 도매 곡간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 나옵니다. 회원 가입하시고 질문하세요. 모르는 건 모르지만 아는 데까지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오곡밥 알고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쌀집 아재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특집 방송인데 이거 클로징 해야 되나?